안녕하세요. 평생학교 시청자 여러분, 기타 강사 황용우입니다. 이번 시간에 칼립소 리듬을 배워볼 텐데요. 칼립소 리듬은 이 리듬 자체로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이 기타를 연주하다 보면 칼립소 리듬에 나오는 syncopation 리듬, 이런 게 여러 곡에 여기저기에 심어져 있으면서 곡에 굉장히 탄력감을 주게 됩니다. 그냥 다라 다라 이렇게 칠 때와는 완전히 다른 느낌을 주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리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팔 비트 고고, 이번에 보시면 단, 다라, 다라, 다라 이렇게 팔 비트 고고 리듬이에요. 이 리듬을 변형을 해서 칼립소가 나오는 과정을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입으로 같이 읽으면서 단, 다라, 다라, 다라 같이 해볼게요. 시작. 단, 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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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 다라, 다라, 다라 이렇게 되는데 요 사이에 붙임줄이 붙게 되면 붙어있는 뒤쪽에 있는 음표는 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단, 다라, 따라라 이렇게 되는데 먼저 치지 않는 음을 으라고 하면서 단, 다라, 으따라라 같이 볼게요. 시작. 단, 다라, 으따라라, 단, 다라, 으따라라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으라고 읽으면 벌써 치는 느낌이 나죠. 소리에 강, 강약이 있기 때문에 으라고 치면 치는 느낌이 나니까 이번에는 으라고 하지 않고 니은 받침 단, 다란, 따라라 이렇게 같이 해볼게요. 시작. 단, 다란, 따라라, 단, 다란, 따라라, 단, 다란, 따라라 이렇게 됩니다. 이게 칼립소 리듬이에요. 그래서 세게 치지 않아도 액센트가 이동하는 느낌을 주고 있어요. 단, 다란, 따라라 이렇게. 그래서 이걸 당김음 또는 syncopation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A 코드, D 코드, 그리고 지난 시간에 연습했던 E 세븐 코드를 잡고 칼립소 리듬 두 마디씩 연습해 볼게요. 하나, 둘, 시작. D 코드, E 세븐, A 코드. 자, 이렇게 됩니다. 다시 A 코드, D 코드, E 세븐 두 마디씩 약간 빠르게 해볼게요. 하나, 둘, 시작. D 코드, E 세븐, A 코드.
자, 이렇게 됩니다. 아주 헷갈리고 복잡하실 테지만 단다란 따라라 코드 잡지 않은 상태에서 이 연습 충분히 하시면 금방 익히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 연습곡으로 먼저 동물농장 노래를 해볼 텐데요. 자, 악보 보시면서 같이 해볼게요. 먼저 천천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시작. 닭장 속에는 암탉이, 문간 옆에는 거위가, 배나무 밑에 염소가, 외양간에는 송아지, 닭장 속 D코드 암탉들이, 문간 옆에는 거위들이, 배나무 밑엔 염소들이, 외양간에는 송아지. 우와야 우 우와야 우 짠. 자, 어떠신가요? 잘 되시나요? 아마도 칼립소 리듬이 방금 연습할 때까지는 됐는데 노래를 부르면서 하려니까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노래 부르면서 연주가 안 된다 그러면 연습이 부족한 겁니다. 이번에는 동물농장 조금 더 빠르게 같이 해볼게요. 하나, 둘, 시작. 닭장 속에는 암탉이, 문간 옆에는 거위가, 배나무 밑엔 염소가, 외양간에는 송아지, 닭장 속에는 암탉들이, 문간 옆에는 거위들이, 배나무 밑엔 염소들이, 외양간에는 송아지. 우와야 우 우와야 우. 이렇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나라에서 발표된 칼립소 리듬으로 된 곡 중에서 가장 유명한, 물론 옛날 곡이지만 가장 유명한 곡을 배워보겠습니다. 남궁옥분 씨의 꿈을 먹는 젊은이라는 곡인데요. 이 곡을 연습하기 전에 먼저 악보 순서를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악보 보시면 악보 첫 번째 줄 타오르는 요 앞에 보시면 반대로 된 도돌이표가 하나 있습니다. 어딘가에 가서 반사됐을 때 이 자리까지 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 줄 연주하고 아랫줄 내려가면 뒤에서 두 번째 마디 노래해요. 위에 일 번이라고 숫자가 적혀 있죠. 첫 번째 왔을 때는 여기 맨 마지막 두 마디를 연주하고, 그리고 맨 마지막 마디에 도돌이표가 있습니다. 도돌이표를 타고 반사해서 다시 노래의 시작 부분, 여기서 푸른 날에 펴고 이 절 부분 부르고 아래 내려와서 이 절에 성난 파도처럼 이 자리를 즐겨 까지 부른 다음에 일 번 부분은 방금 지나갔던 부분이니까 이제 점프해서 아래 이 번으로 내려옵니다. 이 자리를 즐겨요. 이렇게 내려옵니다. 그리고 여기 두 마디 지나간 다음에 세 번째 마디에도 도돌이표가 하나 더 있죠. 반대로 된 도돌이표. 어딘가에서 반사됐을 때 이 자리로 돌아온다는 뜻이에요. 이렇게 숫자 일 번, 이 번을 사용하는 게 대중음악 악보에 굉장히 자주 나옵니다. 그래서 이 개념을 이번 시간에 잘 익혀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꿈을 먹는 젊은이 먼저 천천히 같이 해볼게요. 하나, 둘, 시작. 타오르는 꿈을 안고 사는 젊은이 여, 우리 모두 같이 흥겨우게 노래해요. 앞으로 갑니다. 푸른 날에 펴고 꿈을 먹는, 오른손 멈추지 마세요. 하나, 둘, 셋, 이 세븐. 성난 파도처럼 이 자리를 즐겨요. 한 마디 더. 둘, 셋, 넷. 행복은 언제나 마음속에 있는 것. 둘, 셋, 넷. 괴로움은 모두 저 강물에 버려요. 하나, 둘, 셋. 앞으로. 사랑과 욕망도 모두 마셔버리고 내일을 위해서 젊음을 불태워요. 짠. 자, 노래와 함께 오른팔 리듬 유지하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아주 헷갈리고 복잡할 텐데, 게다가 이번 곡 같은 경우는 노래 순서까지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해야 되니까 굉장히 복잡하죠. 자, 이거 다 이겨내셔야 됩니다. 이번에는 조금 더 빠른 속도로 같이 해볼게요. 하나, 둘, 시작. 타오르는 꿈을 안고 사는 젊은이 여, 우리 모두 같이 흥겨우게 노래해요.
요 푸른 날에 펴고 꿈을 먹는 젊은이 요 성난 파도처럼 이 자리를 즐겨요. 한마디. 하나 둘 셋 넷. 행복은 언제나 마음속에 있는 것. 괴로움은 모두 저 강물에 버려요. 자, 이제 마지막이에요. 사랑과 욕망도 모두 마셔버리고 내일을 위해서 젊음을 불태워요. 짠! 이렇게 됩니다. 네, 여기까지 다섯 번째 시간, 이번 시간에 칼립소 리듬 집중적으로 연습해 봤습니다. 요거는 기타 없을 때 단다라 따라라 이렇게 본인 다리에 치면서 연습할 수도 있습니다. 꼭 열심히 연습해 주세요. 네, 오늘 수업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생학교.